오늘은 베드로전서 1장 23절부터 25절 말씀을 가지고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부터 25절 말씀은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거듭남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했을 때 주제는 거듭남은 본질의 변화이다. 이것이 주제가 되겠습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어떤 외적인 변화, 잠시 또 일시적인 변화가 아니고 본질이 변화돼서 근본적으로 변화되고 영원한 변화가 바로 거듭남이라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거듭남은 우리가 요한복음 3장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신데요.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본질을 변화시킨다. 어느 때인가? 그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태어나고 또 위로부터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래서 근본이 완전히 바뀐다. 그것이 거듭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듭남이라는 것은 거듭남, 중생, 이 말이 가지고 있는 그 의미 자체가 다시 태어난다. 또 본래 헬라어 단어로는 위로부터 태어난다. 이 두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태어나는 것, 다시 태어나는데 어떻게 태어나는가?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서 하늘의 존재가 된다. 영원한 존재가 된다. 그런 말씀이 거듭남이라고 하는, 중생이라고 하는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이고 영원한 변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23절 말씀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그러면 지금 베드로 사도의 편지를 받고 있는 이 교인들은 대체적으로 어떤 사람이라는 의미입니까? 거듭난 사람이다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어려움 속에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믿고 있는 여러분들, 따르고 있는 여러분들, 그렇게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있는 여러분들은 다 거듭난 사람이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믿으면 거듭나는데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어질 씨다. 그것은 썩는다 하는 것은 겉으로는 좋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부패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일시적인 것이다. 그래서 뒤에도 이제 풀과 풀의 꽃 이렇게 나오지만은 참 대단하고 휘황찬란하고 참 아름답고 선하고 진실된 것 같고 참된 진리 같고 놀라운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의 죽음 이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는 멋있을 수도 있고 아주 교양 있게 볼 수도 있고 세련되게 볼 수도 있고 매력적이게 볼 수도 있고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우리가 따를 만하다라고 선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은 진정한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 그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그래서 그 썩어질, 대단한 것 같지만 일시적이고 대단한 것 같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일시적인 해결책에 불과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 다음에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것으로, 영원한 것으로 우리에게 근본적인 해결책이다. 본질적인 해결책이다. 그래서 우리의 본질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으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무엇으로 되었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그랬습니다. 자, 이 온 우주 만물이 혼란 가운데 있을 때, 온 우주 만물 자체가 존재하지 않고 시간도 공간도 존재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태초에 시간을 만드시고 공간을 만드시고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요한복음 1장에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에게 어둠 가운데서 구원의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살아있다. 계속 살아있다는 말씀. 계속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생명을 준다. 그래서 생명을 주고 끊임없이 생명을 주고 살려주는 말씀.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항상 있는 말씀, 영원한 말씀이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데 영원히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본질을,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전인격을 완전히 변화시키셔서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조의 능력이 임해서 우리를 재창조시켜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만들어 놓으셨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그러셨지 않습니까? 그처럼 그것이 항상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다. 우리 존재 자체가 그렇다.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4절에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그렇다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도 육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우리 몸뿐만 아니고 눈에 보이는 현상들 이런 것들은 대단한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말라버리는 풀과 같다. 그 다음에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 참 꽃이 아름답고 향기도 주고 선하고 대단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신 것은 꽃은 떨어져 버린다. 잠시 피었다가 떨어지는 것들에 불과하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좋은 것은 좋은 것입니다. 선한 것은 선한 것입니다. 지혜로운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능력 있는 것은 능력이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것은 대단히 영광스러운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영원하지 않다. 잠시는 인생에서 줄 수도 있고, 그러나 결국 죽음과 함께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으로 사라져버리고 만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15절 오직 그러나 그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자, 이게 이사야서 40장 6절 이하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다. 완전히 비교가 되는 거죠. 풀의 꽃 대단하게 찬란하고 우리 눈에 보이고 참 대단하지만 그 다음에 사라지면 주님의 말씀은 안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영원히 책임져주고 영원히 보장해주고 영원한 생명, 영원한 능력, 영원한 영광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본질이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입니다. 그 이사야서를 통해서 예언되어 있던 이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이 결국은 뭐였느냐? 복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나는 이 본질적인 변화를 이제는 우리가 받아들이는 가운데 참된 거듭남의 삶, 다시 새로운 삶, 하나님 나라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마땅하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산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삶이다. 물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사는 게 아니라 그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준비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정말 본질적인 변화를 추구하면서 거듭난 자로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변화된 사람임을 계속 확인합니다. 내가 본질적으로 변화된 사람을 계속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고 눈에 보이는 것들에 엄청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있고 영원한 말씀으로 내가 거듭난 존재라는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내가 누구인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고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역자라는 것, 이걸 끊임없이 계속 확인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느새 나의 정체성을, 내가 누군가를 잊어버립니다. 아버지가 되어갖고 아버지라는 걸 잃어버리고, 어머니가 되어가지고 어머니라는 걸 잃어버리고, 학생이 되어가지고 학생이라는 걸 잃어버리고, 군인이 되어가지고 군인이라는 걸 잃어버리고, 교수가 되어가지고 교수라는 걸 잃어버리면 이건 비극입니다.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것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듯이 우리는 이 땅에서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자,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하는 사명자로 나를 보내셨음을 확신하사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릴 것들에 허덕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야 될 사람인 것을 끊임없이 확인한다. 끊임없이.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날마다 죽느라고 했잖아. 끊임없이 내가 누구인가, 내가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살고 있는가에 대한 것을 끊임없이 확인해야 됩니다. 이것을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구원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정말 영원한 멸망에서 죄와 저주와 영원한 형벌을 받아 지옥불에 들어가야 마땅한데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 자신이 확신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이미 주신 것을 내가 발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러면 구원의 확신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가? 보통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교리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이 사실. 그렇습니다. 이 교리적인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확해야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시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줍니다. 그러나 이것으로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수많은 부작용들이 나타납니다. 이제 구원의 확신이 왔으니까, 구원을 받았으니까, 나의 모든 죄를 다 주님이 해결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마음대로 살아야 된다. 살아도 된다. 이것이 의식 무의식적으로 한국교회를 지금 강타하고 있는 참 어둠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에만 머물러서 안 되고 반드시 진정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하는데 그 진정한 구원의 확신은 어디에서 오는가 하는 거예요. 그것은 계속적으로 내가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을 확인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것은 끊임없이 이미 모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끊임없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신기도입니다. 예수님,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계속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죠. 끊임없이 제가 말씀드려요. 이거는 한 번, 두 번, 몇 번 해보고 마칠 것이 아니고 매일 우리가 마음을 쏟아서 내가 누군가를 확인해야 하는데 그 방법은 오신기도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 기도를 하셔도 되고 오신기도. 끊임없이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십자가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었고 부활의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되었고 부활의 능력을 가진 존재가 되었고 부활의 영광을 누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끊임없이 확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대우해주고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자로 대우해주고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의 사역자다, 일꾼이다, 선봉자이다고 끊임없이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이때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가 거기로부터 나옵니다. 그럴 때 그것이 참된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죠.
자, 어떠한 환경이, 상황이 우리에게 벌어질 때 이것들은 잠시 있다 없어질 것이다. 고난도 있다가 없어질 것이고 기쁨과 영광도 있다가 없어질 것이다. 그러나 영원한 것인데 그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그러므로 끊임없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찾고 되는 건데 내가 확신해야 거기로부터 우러나오는 십자가의 사랑의 삶이 되어지고 부활의 삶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복음의 말씀에 집중합니다. 그래서요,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읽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성경 전체를 읽어서 숲을 봐야 되죠. 그러나 성경 전체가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러셨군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복음에 집중해야 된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냐의 문제다 그랬습니다. 그 습관은 어디에 생기냐? 행동에서 생긴다. 그러면 그 행동은 무엇으로부터 말미암는다? 생각으로부터 말미암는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생각을 끊임없이 삶으로 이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거기에 훈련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것을 의지적 반복적 행동, 의지로 반복적으로 행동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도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계속 내 마음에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말씀에 내가 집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해지고 내 믿음이 되어지고 내 신뢰가 되어지고 내 희망이 되어지도록 만드는 것. 그래서 복음의 말씀이 내 삶의 원동력이 되어져 살아갈 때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로 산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다. 그것이 이 땅에 빛을 비추는 착한 행실의 삶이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빛과 소금이 뭐예요? 복음을 충만하여, 복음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복음의 말씀에 내 신뢰를 두고 복음의 말씀을 사랑하고 복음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 흘러가고 부활의 생명이 흘러가서 사랑하여 살려주는 실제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거듭남의 삶이고 이것이 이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혼탁한 세상 속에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의 삶이 되겠습니다. 그럴 때 세상은 우리를 보고 우리의 삶을 보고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눈을 뜨고, 그렇게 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만드는 것. 베드로전서를 기록할 때는 수많은 어려운 일이 지금 예견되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어떤 인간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내가 누구인가를 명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그 중에서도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생명의 길을 함께 달려가는 삶입니다. 너희가 구원을 받은 것은, 너희가 거듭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이 말씀으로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한 주간 동안 정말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 것 확신하고, 내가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완전히 변화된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되었으며 십자가의 사람이 되었으며 부활의 생명의 사람이 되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